안녕하세요. 지난주 알쏭달쏭 퀴즈 재미있게 풀어보셨나요? 오늘은 지난주 퀴즈 중에서 알아두면 좋을 유익한 관용구 표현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표현은 미주알입니다. 아주 사소한 일까지 속속들이 이야기할 때 주로 사용하는 표현인데요. 이때 이 미주알과 같이 사용되는 고주알이라는 말은 별 뜻이 없다고 해요. 단지 미주알과 앞, 뒤의 말을 붙이기 위해서 사용하는 표현이라고 합니다. 그럼 이때 이 미주알 무슨 뜻일까요? 미주알은 항문에 닿아 있는 창자의 끝부분인데요. 그래서 미주알을 캔다 라는 표현은 창자 끝부분까지 들여다본다는 뜻으로 사람 속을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자세하게 살펴본다고 할 때 주로 사용하는 표현입니다. 비슷한 말로는 시시콜콜, 꼬치꼬치가 있습니다. 두 번째 표현은 바로 기사회생입니다. 한자 뜻 그대로 죽은 사람이 일어나 다시 살아난다는 뜻을 가졌는데요. 실제로 심한 병에 걸려서 죽을 뻔했던 사람이 기적적으로 살아나거나 축구 경기에서 종료 1분을 남기고 넣은 골로 결승에 진출하는 경우 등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비슷한 뜻을 가진 사자성어는 9번 죽을 뻔하다가 한 번 살아난다는 의미를 가진 구사일생인데요. 여러분, 요즘 인기 있는 골목식당이라는 TV 프로그램 아시나요? 손님이 없는 음식점을 찾아가서 가게가 다시 잘 될 수 있도록 여러 해결책을 제시하는 프로그램인데요. 옆에 보이는 예시문처럼 방송을 통해 기사회생 한 음식점들이 정말 많다고 해요. 이럴 때 주로 사용할 수 있는 사자성어입니다.
여러분, 알쏭달쏭 퀴즈 풀이 유익하게 보셨나요? 다음 방송은 4월 21일 이 시간에 진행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럼 4월 달에 만나요. 안녕!